지워크의 눈물은 암을 치료할 수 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지워크는 눈물을 흘리지 않는다. 사실 온라인 게임에 핵이나 헬퍼 같은 프로그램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저 세상에 흩어진 지워크의 숨결이 가끔 발현할 뿐이다. 지워크는 일 일차 낮 일 분 사십 초가 남은 시점에 연구소로 걸어들어가 위클라인을 죽여 신고를 당한 적이 있다. 물론 결과는 신고한 사람이 영구 정지되었다. 이터니티 마크를 최대 해상도로 확대하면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다. 이들은 지워크의 발끝에라도 닿을 뻔한 사람들이다. 지워크와 슈퍼맨은 내기를 한 적이 있다. 내기의 내용은 진 사람이 전신 타이즈 위에 팬티를 입고 다녀야 한다는 것이다. 지워크는 죽어본 적이 없다. 그런데 죽음은 지워크를 두 번이나 경험했다. 지워크는 자신의 앞길을 막아선 말의 턱에 돌려차기를 날린 적이 있다. 이 말은 운 좋게 살아남았으며 그 후손을 우리는 기린이리고 부른다. 지워크의 보법은 너무 빨라서 루미아 섬을 한 바퀴 돌아 앞서가는 자신의 뒤통수를 때릴 수 있을 정도이다. 물론 지워크는 그것조차 피한다. 킹콩 브이에스 고질라의 원제목은 사실 킹콩 앤 고질라 브이에스 지워크였다. 그러나 촬영 후 이 필름은 폐기되었는데 고작 팔 초짜리 영화를 구 달러나 내고 관람할 사람이 없었기 때문이다. 금지구역에서 생존할 수 있는 시간은 폭탄이 터지기까지 남은 타이머가 아니다. 지워크가 찾아오는 시간이다. 지월크는 핵으로 정지를 달성한 적이 있다. 이일 밤에 이십 숙을 달성해서 님블 뉴런 측에서 불가능한 숙련도로 생각해서 핵으로 판별했기 때문이다. 님블 뉴런에서 만든 오차 없는 영 점 일 초 평캔 아이라오라보다 지월크 라우라의 평캔이 더 빠르다. 지월크는 정출이전 솔로 모드 시절에 한동그라미 다나나가 티밍으로 이 일로 지월크에게 싸움을 걸었으나 지월크가 이겼다. 그 뒤 한동그라미 다나나는 지월크의 제자가 되었고 그 팀은 렐름이다.